그래서 굉장히 음악을 좋아합니다.
야.
딴 데 가서는 이제 막 저기 술 먹고 뭐 일 안 하는 거 아니냐라고 오해를 받고 있는데 음악에 영감이 떠오르지 않아서 그런 것이다.
네.
스포츠와 음악을 깊이 있게 다 훑는 저인망 쌍끌이 토크쇼 뮤직박스 SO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야, 보고 싶었잖아요.
아, 저도 언제 불러주시나 했는데 이렇게 빨리 불러주실 줄은 몰랐습니다.
네. 네. 난 꿈에서 막 나오더라고.
생각보다 섭외에 난항을 겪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KBS 스포츠국에서 국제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네. <laughs> 들켰네요.
네.
KBS 베이스볼 스타 정현호 PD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스스로.
베이스볼 스타. 근데 어쨌든 우리 좀 기아 얘기를 좀 해보시자고요. 워낙에 또 이제 기아 팬이시니까.
오늘 기아 얘기한 날 아니잖아요. 저 유니폼도 벗고 왔는데 지금.
아, 그래도 잠깐.
좋은 얘기 놔두고 굳이 그 유기한 저랑 닮은 사람이 여기 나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네.
냉정하게 보면 4위. 일단은 3위를 노리는 것이 좋지 않을까.
4등.
냉정하게 봤을 땐 4위 할 것 같다. 그리고 6위를 했습니다. 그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기본적으로 야구에 대한 개념이 없는 거죠. 예, 조금 부족한 패널이었다.
아.
아, 우리 팀 어떻게 해야 되는가는 생각 안 하십니까?
저는 일단은 감독부터 바꿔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녹화에 오기 30분 전에 기사가 떴습니다.
네. 네.
감독 유임이다.
아.
내년에 다시 한번 이런 얘기들. 진짜. <laughs>
롯데는 김태형 감독이 왔잖아요.
네, 그래서 보면서 항상 그런 생각을 합니다. 누가 와도 비슷한 전철을 밟을 것 같긴 하다.
아하.
근데 속담에 그런 말 있잖아요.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는 거 아니냐.
음,
일단은 변화를 추구해보고 그 이후에 거기에 맞춰서 대처해 나가야 되는데 여기 점점 야구잡썰이 되어가고 있는 느낌이 좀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저는 계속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음, 음. <laughs> 기아 얘기 이제 그만하죠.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우리가 이렇게 또 바로 부른 이유가 음악 얘기를 하고 싶다고 하셨어서.
네. 아, 맞습니다.
사실 뭐 작정 PD도 그렇고 우리 범 PD도 그렇고 KBS라는 조직 내에서 맡고 있는 일이 프로듀싱이잖아요.
네.
그래서 전지적 PD 시점으로 과연 이 스포츠 중계에서 혹은 또 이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음악이 차지하는 바가 어느 정도 중요한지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해주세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프로그램이라는 건 다 이야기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지금 뭐 재밌는 얘기를 할지 슬픈 얘기를 할지 무서운 얘기를 할지를 미리 알려주는 게 저는 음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뉘앙스를 주는 거죠.
네, 그런 음악인, 그게 음악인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이 질문은 되게 무식한 질문이에요. 네.
아니 이거 질문을 여기 작가님이 써줘서 한 건데 왜 무식하다 그래 나한테.
그럼 작가님 보고 무식하다고 하시는 겁니까?
이거 지금 이렇게 작가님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네?
제가 어릴 때부터 데리고 있었던 작가니까 어떻게 한번 그냥 넘어가면 안 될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했던 농담이고요.
네.
갑자기 명상음악, 인도풍의 명상음악이 나오면서 지금부터 프로야구 시작하겠습니다 할 수 없잖아요. 그만큼 음악이 중요한 포지셔닝을 하고 있죠.
네.
자, 이번엔 좀 스포츠 타이틀 음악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스포츠 음악은 제가 볼 때는 확실히 따닥따닥 박자가 맞는 게 있어요.
아, 템포.
그래갖고 왜냐면 특히 제일 많이 그 음악을 쓰는 곳이 예고편을 만들 때 음악과 박자가 아주 잘 영상하고 잘 맞아 떨어져야 되죠.
아하.
네, 제가 입사 초에 실은 제 동기들이 예고를 만들라는데 음악을 뭘 쓰면 좋겠냐, 네가 이거 좀 몇 개 좀 추천해줘라.
그렇죠. 네. 아. 아.
그때 당시만 해도 2000년, 아니 난 어리니까 아니다.
뭐지? 아, 요즘에 또 새로운 컨셉을 잡으셨군요. 어린이 컨셉을.
네, 뭐 회춘 컨셉을 잡으셨는데 뭐 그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하. 네.
2003년이에요. 2003년에 <laughs> 그때 당시 이제 유행하던 이제 뉴메탈 음악이라든지 록 음악들을 많이 추천해줬던 기억이 나는데, 요즘에는 일렉트로닉 음악도 많이 쓰이고 어떨 때는 클래식 음악을 적절하게 활용해서 만드는
아. 네. 맞아요.
오, 예.
것들도 있고, 어떨 때 보면 슬픈 음악도 쓰이더라고요.
그럼요. 네. 사실 스포츠는 굉장히 슬픈 장르입니다.
이게 참, 네,
왜냐면은 항상 패자가 있잖아요.
네, 키움 히어로즈.
올해만 슬픈 건 아니죠.
<clears throat> 아, 여기 패자만 나열을 하는.
우리 타이틀 음악도 바뀌었어요.
아, 맞아요.
오.
우리가 지금 듣고 있는 음악은 2007년도에 만들어진 겁니다.
오.
그때 이제 고 신해철 씨와 그 넥스트의 멤버인 지현수 씨가 만든 건데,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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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김세황 씨의 기타가 이 음악을 완전히 살려냅니다. 네.
왜 그 부분 앞에서 자르신 겁니까?
그거를 들려드리려고.
아, 역시 다 계획이 있어서.
이야. 그다음에 여기.
여기서부터 이제 김세황 씨의 기타가 들어오는데, 다른 회사의 스포츠 중계 음악에 비해서 정말 화려합니다.
맞아요.
정말 화려해요. 되게 클래시컬한 작법도 들어가 있고, 재밌는 게 이 짧은 연주곡 안에서 모든 스포츠의 그런 에너지가 전달이 되고, 스포츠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고난을 극복하는 거.
아.
그런 느낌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곧 나옵니다.
네. 승리?
결과가 확실하다. 뭐 무승부라는 것도 있지만 무승부라는 거를 정확하게 판별해 주니까.
네. 갑자기 생각이 든 건데 사실은 저희는 이 음악을 들으면은 그 화면이 떠오릅니다.
네.
이제 타이틀 음악이 나오고 선수들이 막 뛰어가는 장면이 나오고 그다음에 저 기타 리프가 시작될 때쯤에는 경기장 화면이 나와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날아가죠. 네. 네.
그러면서 타이틀을 딱 이제 치고 선수들 몸 푸는 장면이 나올 겁니다.
네.
맞아, 맞아.
그리고 나서 이제 살짝 오디오를 죽이면서 이제 우리 진웅 아나운서 같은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를, 그렇죠. 그래서 오프닝을 딱 한단 말이죠.
네.
근데 이렇게 항상 가기 때문에 저는 저 음악을 사실 끝까지 들어보질 않아요. 그 전에 이미 이제 페이드 다운 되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저 음악을 끝까지 다 들었다는 거는 뭔가 프로그램에 문제가 생겼다는 뜻이다.
네. 아, 그렇죠.
<laughs> 넘어가야 되는데 못 넘어간 거야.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저는
카트를 못
사고가 났다.
예, 못 넘겼다.
넘겼거나.
야, 야.
그래서 저렇게 나오니까 저 따다다다다니 끝났구나 이제.
네.
<laughs> 더 이상 갈 데가 없구나.
아,
약간.
이 음악이 왜 우리 KBS 스포츠 중계 음악과 찰떡인 이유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먼저 PD로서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는 부분 얘기해 주시면.
네. 아, 이 음악에 대해서요?
네.
이제 물론 이제 방송 3사의 음악들이 다 각자의 특색이 있는데 저는 우리 KBS 스포츠가 가진 최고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 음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왜냐면은 그 음악이 주는 느낌도 느낌이고 실제로 멜로디 자체도 굉장히 잘 뽑혀가지고 유튜브에서 이 KBS 스포츠의 오프닝 음악이 가장 조회수가 높습니다.
네. 맞아요.
오,
<laughs> 누가 올려놨는데 조회수가 매우 높더라고요.
사실 이 음악 전에 쓰여졌던 그 90년대 음악도 추억 그리고 또 향수를 자극하는 그런 웅장한 음악 아니었습니까?
아, 그렇죠.
향수를 자극하지 않고요. 저는 이게 더 익숙해요.
아, 뭐야.
아, 이렇게 컨셉이 붕괴되고 작화가 붕괴되고.
에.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더라고요. 아니, 음원을 놓고서 듣는데 마음이 갑자기 편안해지면서, 아, 나는 이거지.
네. 아, 일요일 오후.
아!
솔직히 이게 더 익숙하시죠?
<laughs>
<laughs> 여기 선배님들이나 되게 비슷한 연배분들은 이게 더 익숙하실 거예요.
네, 그렇죠.
이게 지금 쓰는 것처럼 드럼을 되게 잘 활용한 음악인데, 뭐 예를 들면은 처음에 fill-in으로 시작하죠.
음,
원래 이렇게 시작을 많이 안 하거든요.
음,
이제 콩가나 스네어를 이용해서 뚜루두루루루 해서 들어와서 이제 들어가 계속 이거 반복시키죠.
어, 네,
이게 사람의 약간 심장박동을 계속 하잖아요. 약간 집중하게 만드는 그게 있고, 그리고 중간에는 이제 박수 소리 같은 clap을 이용해 갖고 사람들이 박수 치는 모습을 형상화하고, 또 뭔가 이렇게 신비로운 세계로 뻗어나가는 것 같은.
네. 옛날 퀴즈 탐험 신비의 세계 약간 그런 느낌.
맞아요. 그런 걸.
이 작곡자가 이제 명지대학교 왕준기 교수님이라는 분인데 98년부터 2007년까지 KBS 스포츠에 이 음악이 나갔고 80년대 말부터 이제 90년대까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지상파 방송의 황금기라고 할 수 있는데 방송 3사의 음악 중에 한 절반 가량이 이 왕준기 교수님 만든 음악이 굉장히 많다.
네. 네.
이렇게 또 예.
되게 부럽다. 저도 하고 싶어요.
어떤 점에서 부러운 걸까요?
저작권 들어오니까?
뭐 저작권만 좋겠어요. 처음에 뭐 착수금도 줬을 거고.
아,
그리고 그 유명한 내 나이가 어때서의 편곡도 이분이 하셨고,
그러니까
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나이는 참. <laughs> 그렇죠.
아련하시네요. 네.
<laughs>
그리고 또 하나 또 추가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분이 또 만든 음악이 KBS 옛날 옛적에 배추도사 무도사.
네.
알아요?
잘 기억이 안 나요, 솔직히.
요 만화 영화 아닙니까?
네, 만화 영화였던 것 같은데, 근데 잘 희미하게.
만화 영화도 잘 모르시니까 저도 모르는 걸로.
아, 뭐야.
기억이 선명하시군요.
그렇게 차이는 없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사이좋게.
아, 옛날 옛날 옛적에.
이게 중간에 들어가는 BGM, 우리가 흔히 브금이라고 하는 브금을 고르는 것도 전적으로 또 PD의 권한이고 역할이죠?
그렇죠. 저는 사실 그래서 신입사원 때 굉장히 힘들었어요. 제가 음악을 골라야 한다는 게. 저는 지금 알고 있는 게 너무 없는데 신입사원 햇병아리인데 이 음악을 선곡하고 거기에 맞춰 영상을 편집해야 한다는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아, 네. 네.
곤란한 경험이 있었다 그러는데 저도 아직도 생생히 기억나는 곤란한 경험이 있어요.
뭔데요?
입사 초에 저한테 감이 썩어가는 소리를 찾아오라고 그랬어요.
뭐지?
예?
신입사원이니까 이건 난 죽어도 찾아야, 감 썩어가는 소리를 찾아야 된다라고 해서 여기 우리 음반 자료실이 있거든요. 그때는 이렇게 archiving이 디지털로 안 돼 있으니까 저 CD를 가서 연주 음악란에 가서 CD를 죽어라 들으면 그 하나 소리를 찾으려고
네. 그리고 어떻게 그 당시에 조금 더 감이 썩어가는 소리를 찾았다고 생각하세요?
온갖 온갖 약간 슬픈 거 다 듣다가 제 기억에는 류이치 사카모토 류의
오.
아,
약간 이렇게 슬프게 울려 퍼진 음악을 찾아갔더니 하셨던 얘기가 있어요. 네가 감은 있는데 4번보다 2번이 낫다. 딱 그러셨어요.
근데 실제로 들어보니까 이번에 더 나았습니까?
네.
그런갑다.
지금 문화랑 다르잖아요. 맞습니다. 그냥 말을 잘 들었어요. 이제 음악을 들을 때 아, 그냥 듣기에 안 되잖아요. 이거 내가 어디에 써먹을 수 있겠다 약간 이런 생각하죠.
네. 그렇죠, 그렇죠.
뭐 그런 걸 모아두는 폴더 같은 게 있나요?
네, 신입사원 때 그렇게 한번 힘들고 나니까 이제 직업병처럼 이 폴더를 하나 만든 거예요. 제목도 BGM입니다. 그 폴더 안에 두 종류의 분류가 있습니다. 굉장히 박진감 넘치는 그런 노래가 있거나 아니면은 요즘 트렌드한 노래들. 그래서 아, 이 PD가 요즘 노래 좀 듣는구나라는 인상을 주고 싶어서.
아, 뭐 유튜브 핫백 뭐 이런 거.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우리 회춘을 꿈꾸는 우리 범 PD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서도 얘기를 했지만 그 당시만 하더라도 CD를 다 일일이 틀어야 됐고, 지금은 사실 이제 아카이브라는 시스템이 좀 굉장히 좀 잘 돼 있잖아요.
그렇죠. 예전에 갑자기 CD 얘기하니까 또 어르신이 저한테 시켰던 게 생각나요.
<laughs> 뭐
정말 대단한 어르신을 많이 만나셨구나.
예.
CD 바구니 좀 들고 와라. 그러면 그때만 해도 이렇게 CD 바구니를 들고 다녔어요.
아, 맞아요.
예.
잘못 가져오면 뛰어 올라가서 다시 가져와야 되고.
아,
들을래?
저는 이제 라디오 PD고 음악을 많이 하던 PD다 보니까 archiving이 실은 아주 세분화돼 있죠.
아, 그렇죠.
그래서 이 archiving을 만들 때 제 폴더를 꺼내놓고 그 archiving을 만드시는 분들이 아, 이 PD가 이렇게 돼 있으니 이런 식으로 우리도 만들어 가야 된다 하고서 꺼내서 표준화했던 것도 있어요.
음, 음, 어,
그리고 지금도 보면 이게 제 폴더긴 한데 박명수의 라디오 쇼 보면 뭐 이렇게 돼 있죠. 뭐 생방준비형 이렇게 돼 있고, 뭐 시그널 열면 뭐 이런 스팟들 있고, insert 보면 뭐 성대모사 우리 코너 같은 음악 퀴즈 이런 거 있고, 여기 밑에 보면은 <laughs> HB 데이터라는 게 있습니다.
네, 네. HB 데이터. 아,
그럼
네, 그럼 뭐예요?
아, 여기 있네.
이제 여기에 이제 이렇게 열리면 edit, effect, BG, MR, 뭐 꽁트 BG 뭐 이런 식으로 다 모여져 있죠.
이거지. Edit. 아, 무게감, 뭐.
네, 그리고 여기 HB 프로듀싱은 제가 만든 음악들.
아, 진짜요?
네, 그리고 할 일이 없어요.
아, 작곡도 하시는구나.
갑자기 멋있어 보인다 조금.
<laughs> 음.
문제 뭔지 아세요?
뭔데요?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어디다 뒀지? 근데 그리고서 다시 찾자니 뭐가 너무 많고 내가 키워드를 뭐라고 해놨더라 이렇게 찾고.
그쵸. 우리 KBS 아카이브에 보면은 그 히트 디스크라는 게 있습니다.
맞아.
예, 거기 들어가 보면 아, 거기가 좋아요.
보물창고구나. 네.
예, 그래서 이제 막 월드 차트 이렇게 다 분류가 돼 있습니다.
정말 웃긴 게 실화인데 그 히트 디스크라는 걸 제공하는 업체가 있어요.
네.
근데 언젠가 그 제공업체와의 계약을 끊겠다 했더니 PD들이 들고 이러죠. 히트 디스크는 없으면 안 된다. <laughs> 히트 디스크 모아져 있지 않으면 내가 일을 어떻게 하라고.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아, 무슨 느낌인지 알.
편집할 때 저도 편집을 하지만 또 영상 편집이니까 음악이 먼저입니까?
네.
아니면 영상과 화면을 먼저 구해놓고입니까?
저는 항상 음악이 먼저예요. 음악을 먼저 선정을 해놓고 거기에 이제 리듬에 맞춰서 영상의 그 템포나 이런 거를 쪼개서 이제 넣는 편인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하다 보면은 음악을 못 고르면 시작을 못하는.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선배들이 보기에는 <laughs> 그래서 굉장히 음악을 좋아합니다.
아, 음악 PD네.
네.
야.
딴 데 가서는 이제 막 저기 술 먹고 뭐 일 안 하는 거 아니냐라고 오해를 받고 있는데 음악에 영감이 떠오르지 않아서 그런 것이다 라고 변명을 해보고.
네. 아, 조심하세요. 요즘 시대.
예. 스포츠 PD 입장에서 좀 내가 생각하는 잘된 편집이란 무엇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한번.
쉬운 편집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음악을 넣었어요. 어떤 의미로 넣었냐면 이번에 아시안게임 결산 특집을 하는데 수영 대표팀이 메달을 22개를 땄단 말이죠. 그래서 일부러 배경음악을 테일러 스위프트의 22를 넣었습니다.
와.
아무도 몰라요. 이걸 어떻게 합니까?
아, 제가 알아요.
<laughs> 아.
오늘 이제 마칠 시간이 됐는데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네. 네.
SOS 프로그램의 엔딩 음악은 어떤 거였으면 좋겠는가?
저는 오늘 이 원고를 딱 받고 딴 거보다 이거 고민을 계속했거든요.
네.
야.
며칠간 이거를 고민했는데 저희 고민을 해결이라도 해주시지.
네.
세븐틴이 3일 전에 노래를 냈습니다.
어? 오, 되게 핫하다.
제목이 SOS예요.
<laughs>
오늘 제가 틀었습니다.
아, 역시 알고 계시는군요.
오늘 세븐틴이 출연했었거든요.
맞아요, 저도 들었습니다.
와.
네. 타이틀이 음악의 신, SOS가 마시멜로라는 유명한 DJ가 같이 만든 음악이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 저기 버논하고 DA 출연했었거든요. 너무 감사하다고 딱 나와줘서.
나중에 그럼 버논 씨가 저 SOS 나올 일은 없겠죠?
없겠죠?
<laughs> 혹시나 보고 계신다면 저희가 찾아갈 준비가 돼 있다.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니, 나는 내가 MC도 아니고 게스트인데 왜 섭외를 하고 있는 거지?
아, 방송이 좀 더 좋겠다.
혹시 버논님께서 좋아하는 야구팀 있으시다면 그것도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쇼미더머니 때부터 응원하고 있었어요.
아.
네.
이렇게 붙는구나, 다.
아.